여러분, 오늘은 사주로 보는 돈 버는 유형 4가지입니다. 어디까지나 재미용이니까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지갑은 비었어도 마음만은 부자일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유형, 불의 기운이 강한 사람, 불꽃 추진력형. 이 유형은 돈을 벌어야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엔진이 켜지는 타입입니다. 평소에는 귀찮아서 미루고 미루다가도 어느 순간 뜬금없이 열정이 폭발해서 새벽 2시에 사업 아이템을 검색하고 앱 개발하겠다며 호들갑을 떨다가 다음날 아침에는 재테크 유튜브를 10개씩 보는 그런 스타일이죠. 문제는 불처럼 빨리 타오른 만큼 빨리 식는다는 점입니다. 어제는 세상을 바꾸겠다며 불타오르더니 오늘은 배달앱 켜서 조용히 치킨을 시켜먹는 온도차 최강 유형입니다. 하지만 한번 제대로 터지면 짧은 시간 안에 큰 성과를 내기도 합니다. 단기 폭주와 장기 휴식이 반복되지만 불꽃 폭발 타이밍만 잘 잡으면 꽤 강력한 돈 버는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 유형, 금의 기운이 강한 사람, 현실 감각 만렙형. 금 기운이 강한 사람은 돈을 대할 때 환상이나 로맨스 따위는 없습니다. 꿈꾸기 전에 계산하고 고민하기 전에 분석하고 마음먹기 전에 엑셀부터 여는 타입입니다. 지갑 사정은 현실 체크, 월급날까지 남은 날짜는 현실 체크, 용돈을 얼마나 써야 하는지도 현실 체크, 심지어 커피값도 현명하게 비교합니다. 이 유형은 뜬금없는 긍정 같은 건 기대하기 어렵지만 그 대신 돈이 셉니다. 왜냐하면 돈이 새는 구멍을 아주 철저하게 막기 때문입니다. 가계부를 꼼꼼하게 쓰고 통장을 여러 개로 나누고 자동이체를 완벽하게 설정해두는 등 관리 능력이 정말 뛰어나죠. 단점이라면 생활이 너무 건전해지는 바람에 주변에서 놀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개의치 않습니다. 돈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 이 신념 하나로도 충분히 강력한 부자 체질이죠. 세 번째 유형, 목의 기운이 강한 사람, 조용한 꾸준형. 목 기운이 강한 사람은 느리지만 꾸준한 성장형입니다. 남들은 불처럼 타올랐다가 꺼지고 물처럼 감성 복받쳤다가 사라지고 난리가 나도 이 사람은 달팽이처럼 꾸준하게 전진합니다. 오늘 1,000원을 벌면 내일도 1,000원을 벌고 모레도 1,000원을 벌고 그 다음 날도 같은 속도로 한 걸음씩 나아가는 그런 스타일이죠. 속도는 느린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 쌓이고 쌓여서 자신도 모르는 사이 계좌가 두둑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는 속도가 너무 답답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내 인생 왜 이렇게 굼뜨지? 라고 고민할 수도 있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꾸준함을 가장 부러워합니다. 결론적으로 이 유형은 소리 없이 강한 부자 스타일이고 시간만 충분히 지나면 가장 안정적으로 큰 돈을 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유형, 수의 기운이 강한 사람, 감성 직관형. 수 기운이 강한 사람은 돈 냄새를 직접 는 건 아니지만 이상하게 기회에 대한 직관이 뛰어납니다. 남들이 이거 될까 말까 고민하고 있을 때 이 사람은 이미 느낌이 왔다며 말을 꺼냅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게 맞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감성 폭발형이다 보니 돈을 벌어도 자기한테 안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분 좋으면 친구한테 밥 사주고 선물도 주고 사람 챙기는데 돈을 써버리죠. 그래서 돈은 잘 벌지만 본인 통장은 자꾸 텅 비는 아이러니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관력이 좋아서 기회는 계속 들어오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얻게 되는 게 많아서 독특한 방식으로 돈을 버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보너스. 모든 기운이 섞인 잡탕형. 이 사람은 어제는 불 기운 같고 오늘은 금 기운 같고 내일은 물 기운처럼 행동하고 모레는 목 기운처럼 살아갑니다. 돈 버는 방식도 계속 변합니다. 투잡했다가 갑자기 운동 시작했다가 또 갑자기 여행 갔다가 돌아와서 자기개발 책 읽다가 또 멈추고 또 시작하고 아주 혼돈의 카오스죠. 단점은 본인도 본인을 모르는 것. 장점은 아무도 예측 못한 타이밍에 돈이 갑자기 들어오는 것입니다. 예상 불가형 부자운이 숨어있는 스타일이죠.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가요? 불처럼 벌고 금처럼 관리하고 목처럼 꾸준하고 수처럼 기회를 잡으면 그게 바로 금전 만렙 조합입니다.